메타 찍고 십 미터 들어갈 거야. 메타 찍고 십 미터 들어갈 거야. 메타 찍고 메타 녹화하고 그러면 이제 약 십 미터 들어갈 거야. 지금 저쪽에서 삽입을 하고 있거든요. 딱 나와주면 되네. 아주 뭐든지 신속하게 빨리 줄여서 정확하게 접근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. 뭐가 툴렁툴렁 하는 것이 영향을 받는 것 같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됐어.
지금 저 어느 정도 칠십오 밀리미터 맞습니까?
응, 왔어요, 왔어요. 예, 맞아요. 이제 불빛 들어갔죠. 거기 딱. 오케이. 잘 됐네. 왔다 갔다. 퍼펙트하네.
그러면은
예.
화장실 변기에 물 한 번만 더 부어보죠.
그렇죠.
요일로 큰 걸로 나오는지.
이러 나오나. 그러면 이제 다 되는 거예요.
그러면 이제 다 안에는 다 끝난 거죠.
예, 예, 그리고, 예, 그렇죠.
여기서만.
안에만, 바깥으로만 돌려만 줘라. 예, 그렇게 마무리 되네. 아, 이제 아까 좀 깜깜했는데 답이 나오네요.
자, 걸려 나왔고, 아, 카메라 빼. 그래서 답이 나오네.
호스를
자, 어떻게 돼 있냐.
그것을 내가 이거 뿌려볼까요?
그 저기 있죠?
네, 해결만 가능하면은 아, 그럼 다행이다.
아, 가능해요. 지금 제, 저희는 와서 해결하는 게 목적이에요.
와우. 그쵸.
실내부가 문제 없는 게 다행인 것은 문제가 없고 내부에서는 <laughs> 여기까지를 깨끗하게 해결이 됐어요.
네. 네. 네, 네.
여기서부터는 다 막힌 거고, 여기 걷지 말고 파서 다 걷을 필요는 없잖아요.
네. 네.
공사에서 돌려서 바깥에 그냥 딱 빼버리시면, 그렇지, 그렇지.
그쵸. 네. 어, 이쪽 밖으로요? 네.
그러면 이, 이, 이 집 그냥 코너 모서리에다 쭉 깔아서 저, 저쪽 건물 끝 있죠?
네.
끝 이백 원 쪽, 이백 원 파가지고 거기 분명히 있는 거니까 거기다 연결하면 되는데 거기다 맨홀 하나 만드세요.
네, 네, 네. 아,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뒤로 나가서 저쪽에서 만들어야 되는구나.
그렇지. 그렇죠. 거기서 하나 만들어 놓으면 <clears throat> 저쪽과 이쪽을 다 해결해 줄 수가 있지.
아, 이 막힌 거를 이제 절로 빼는 거네요.
그렇지. 돌려주는 거죠. 지금 우리 저 뿌랭카 이것도 안 돼서 뿌랭카 큰 거 갖다가 이제 돌리시면 안 되는 거예요.
음, 음, 음. 다행입니다. 아, 어쨌든.
그렇게만 <laughs> 하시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, 네.
얘가 이렇게 들어가서 저쪽으로 나가고,
아하.
예, 저쪽으로 나가서 왼쪽으로 아까 그쪽으로 쭉 직선으로 가는 거예요.
음,
예, 이쪽에 여기 다 문제 없어요.
네. 고생 많으셨습니다.
자, 여기, 여기 해서 타일 딱 까서 고치고 타일 마무리하면 되고.
네네네. 예, 맞고.
공사를 최소화 시켜준 거예요.
네, 그러니까요.
예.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야, 그거 손, 손.